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네, 한 주간 투자 잘 하셨습니까? 아주 세계 정세도 그렇고 국내 정세도 그렇고 어, 되게 쉽게 이렇게 시장을 이어가기가 힘든 장이에요. 어, 근데 누구나 개인 투자자가 시장을 떠날 때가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투자를 계속하면서 뭐 코로나 시작할 때쯤 뭐 이때도 지나갔었고 그 전에 상승했던 장도 있었고 또 하락하는 장도 지나갔고 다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상승하던 장도 견뎠었고 이렇게 투자를 오랫동안 해야 된다. 어, 경력을 좀 쌓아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게 뭐냐면 시장이 움직이는 것을 내가 온몸으로 다 견뎌야, 그래야 어, 투자 시장에서 조금 더 잘 버틸 수 있다. 그러니까 금액의 액수보다는 그 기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투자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해라. 하루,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해서 시장을 경험해라. 그리고 경험을 해서 투자를 올바르게 가는 그런 나의 그 가치관을 세워라. 어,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것이고 어, 노후를 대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어, 요즘 시장에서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락장을 내가 견뎌봐야 앞으로 투자를 하게 될 때 조금 더 조심스럽게 투자를 해야 되고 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도 갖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락했던 장을 견디고 반등했던 장을 또 봐야, 아, 내가 그때 견뎠던 게 이렇게 보답이 생기는구나. 어, 누구나 최저점과 최고점을 잡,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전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고 있던 기업과 내가 투자하고 있던 주식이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하락장과 상승장을 모두 다 경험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장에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에 하나의 어, 경험이 되는 장이 아닌가. 어, 진짜 제가 투자하는 것 중에 처음으로 뭐 누구나 다 많은 분들이 그러겠지만 핵전쟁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이게 이게 말이나 되나 싶어요. 저는 어, 주식을 한다는 거는 세상이 망하지 않는 이상 주식은 영원할 것이고 어, 나의 수익률은 우상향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투자를 했는데 세상이 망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드는 거죠. 야, 진짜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나. 처음 겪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현금을 가져야 되나? 금을 사야 되나? 달러를 사야 되나? 아니, 뭘 해야 되나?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네. 달러를 산들, 금을 산들, 세상이 망한다고 하면 뭐가 뭐 효용이 있습니까? 네? 하나도 뭐 변하는 거 없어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세상이 망하더라도 새로운 세상에는 또 다른 기업이 생기지 않을까요? 네. 또 다른 서비스가 필요하니까 또 다른 주주들이 생길 테고 또 다른 산업이 발전하게 될 테고, 뭐 최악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예. 어, 최악으로 가진 않을 거지만, 예. 투자를 멈춰서는 안 된다. 투자는 지금도 계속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삼월 달 첫째 주 주간 매매일기를 시작할 건데요. 아, 참 오늘 할 얘기 참 많죠. 예, 오늘 이번에 참 일들이 많이 생겨서 간단간단하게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에너지의 상장 철회 신고서. 어, 원래 저희가 아이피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뭐 카카오도 그렇고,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분할 상장 이런 것들의 문제가 되기도 했지만, 어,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피오는 기업이 기-, 그 기업을 공개하는 것이고, 어, 오너가 그 기업을 공개하게 될 때는 그 기업에 가장 많은 가치를 부여할 때에 그 기업을 공개를 하겠죠. 그래야 투자금을 최대한 많이 회수할 수 있고 자금을 최대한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근데 거꾸로 상장을 철회한다는 것은 대주주가 원하는 만큼의 기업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좋지 않은 시장 상황이라는 거죠. 상승의 꼭지는 아니다. 네, 이렇게 투자 심리가 이렇게 위축되어 있을 때에는 상장이 철회되는데, 그 상장이 철회되는 시점이 어, 어느 정도의 바닥권이다. 이런, 어, 의미에서, 어, 대명에너지의 상장 철회 신고서라는 기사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의미의 하나가 더 있는데, 서울경제에서 삼월 현대중공업 칠천만 주 의무보유 등록이 풀린다. 그 현대중공업에 대한, 어, 주식이 이제 세, 이제 매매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이거죠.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삼월 중 현대중공업 등 사십삼 개 상장사 어, 삼억 사천팔백육십칠만 주가 의무보유 등록에서 해제될 것이라고 이십팔 일 날 밝혔다. 이렇게 되면 시장에, 어, 매매할 수 있는 수식, 주식의 종, 주식의 수량이 늘어난 거니까 기업의, 기업의 주가는 조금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어, 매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어, 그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매도를 할 것이니까 매도를 하게 되면 주가가 좀 내려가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여전히 이건 악재예요. 그러니까 상장이 철회된다는 것도 어느 정도 악재고, 어, 의무 보유 등록이 풀린다는 것도 악재가 해당이 됩니다. 주식은 시장이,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서도 그렇지만, 어, 그것 이외에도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고 있다는 것, 금리가 올라가는 것도 문제가 될 테고, 어, 코로나 팬데믹이 엔데믹이 되고 이제 리, reopening이 되는 환경에서 호재가 더 많아야 되지만 기사는 악재만 계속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는 투자를, 어, 더욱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 상황에서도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 내가 정말 소유하고 싶었던 그런 기업이, 어, 이럴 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어, 요런, 요런 생각을 가져야 할 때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러시아 엠에스 지수 퇴출 시 한 증시 반사이익. 요건 약간 호재에 해당하는데, 러시아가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에서 제외될 경우 국내 증시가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다는 전망이 있다.
그러니까 원래 러시아에 투자했던 투자금들이 회수가 되고 그거를 어, 러시아가 제외가 됐으니 그 회수된 금액을 또 엠에스시아이에 포함되어 있는 다른 업종으로 돈이 이렇게 흩어지지 않겠냐, 뭐 이런 건데, 투자 심리가 이렇게 위축되어 있던 환경에서 이런 뉴스가, 이런 자금들이 과연 얼마나 많이 어, 국내로 들어오게 될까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무조건 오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진 않아요. 그리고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그 대기업, 그리고 우량주, 배당주 요런 쪽, 그러니까 지수를 추종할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어, 엠에스시아이에 편입된다고 했을 때는 코스피 지수 자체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거래소는 러시아 이티에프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저는 어, 러시아 이티에프를 갖고 있어요. 네, 뭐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투자 비중이 전체 백오십 종목이다 보니까 러시아 한 종목이면 백오십분의 일, 많아야 일 퍼센트 정도의 어, 주식을 보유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러한 어, 주식이 이렇게 어, 상장이 폐지가 되고 자금을 회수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앞으로 저는 이제 국가 이티에프 지수에 투자를 하게 된 게 뭐냐면 어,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어, 상장 폐지되는 시점에 가격으로 다시 내가 환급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빵원이야. 이거 휴지 조각이 될 리는 없었, 없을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이건 예외의 상황이 생긴 거예요. 내가 예상했던 휴지 조각은 되지 않겠지라고 생각했던 상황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면 앞으로 투자를 할 때 훨씬 더 조심해서 투자를 하겠죠. 뭐, 어, 근데 저는, 어, 이거를 이제 상장 폐지를 하지 말고, 어, 거래 정지 상태를 놔두고 러시아가 다시, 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런 그때 가치로라도, 어, 투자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매매를 계속 할 수 있으니까 러시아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투자를 좀 할 수 있게 최소한의, 어, 뭐, 그렇죠. 뭐, 잔금을 <laughs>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던가, 뭐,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 싶은데, 어, 엠에스시아이 자체에서 러시아 이티, 러시아 지수에 대해서 지수의 순자산 가치를 거의 영에 수렴하게끔 한다고 하니까, 그 영에 수렴하는 지수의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될 때는, 어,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 그 주체가 매매를 할 수가 없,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알기로는 이티에프라고 하면 증권사가 있고 매수자가 있고 매도자가 있, 있죠. 매수하고 매도자가 거래를 해요. 매수자하고 매도자가 거래를 하는데 실제 그 자산의 가치는 뭐 요 정도인데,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 그죠? 이거를, 이걸 보여드리면 좋겠다. 자, 여기서, 어, 실제 그 가치는, 순자산 가치는 요 빨간색 그림이에요. 매수하고 매도하는 사람들의 가치 말고 실제 러시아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이, 그 러시아 이- 러시아의 러시아 지수에 대한 가치, 가치고 여기 점선이 거래하는 사람들이 그 가격을 어떤 가격에 거래하느냐에 대한 가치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괴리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갭이. 예. 근데 이 이티에프 자체가 이런 괴리를 없애주기 위해서 유동성 공급자가 어, 이런 가격을 조정한단 말이에요. 너무 싸게 거래가 된다 싶으면 어, 좀 어, 매수를 해서 비싸게 만들고, 너무 비싸게 거래한다고 싶으면 매도를 해갖고 어, 실제 그 추정하는 가치를 따라서 어, 매매를 해가지고 어, 실제 이티에프의 가치가 어, 실제 가치를 따라갈 수 있게끔 해준단 말이죠. 근데 이 기준이 되는 그 가치가 영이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되면 유동성 공급자가 공급을 할 수가 없고 그냥 매수자하고 매도자하고 거래하고 있는 그 가격만 갖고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티에프의 그 개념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거래가 되지 않고 상장 폐지가 되지 돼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말하는 거고요. 저의 입장은, 제가 이제 투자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입장은 이티에프 자체가 펀드이기 때문에 어, 펀드는 완전히 소멸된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펀드가 그걸로 어, 매매가 아예 거래가 정지가 된다기보다 러시아 시장이 지금 멈춰 있는 거지 실제 러시아 장이 뭐 완전히 폭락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물론 어, 타격을 많이 받아서 뭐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 이렇게 되면 제가 걱정하는 건 앞으로 어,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지 않을까. 요거는 좀 많이 걱정이 돼요. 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저도 휴지 조각이 됐다는 거, 뭐 그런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투자 유의 종목으로 원래 거래된 지 뭐 하루인가 이틀 만에 상장 폐지 얘기가 나오면서, 근데 이걸로 이거 와 이거 진짜 어떤 형님들인지 모르겠지만 어, 전쟁이 나면서 러시아 그 이티에프가 급락을 하니까 몇백억의 매수가 들어왔대요. 그러니까 그 하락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어, 하락하는 시장에다가 어떻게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매수를 한 거잖아요. 물론 저도 매수를 하긴 했는데 저는 어, 반등을 할 거라기보다는 어, 제가 매매 기준에 하락하면 매수하는 기준이 있었는데 그 기준에 들어갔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거든요. 어, 물론 돈을 벌려고 한 거니까 그만한 리스크를 감당하고 들어간 거고, 근데 예상했던 리스크보다 훨씬 더 많은 휴지 조각이 돼버린 어, 그런 상황이죠. 예, 비싼 휴지를 사서 쓰게 됐네요. 예. 예, 그래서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도 무조건 안전하진 않다. 예, 어느 정도의 저는 안정성을 바라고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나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러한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서 분할 매매를 했고, 그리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전체 자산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어, 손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는요. 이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런 전쟁이 어, 우리에게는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오느냐. 지금 곡물과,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수출을 했던 원자재, 에너지죠. 가스와 원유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땅 속에는 원자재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 그 나라에 지하 자원이 있다고 하고, 또 러시아의 에너지 자원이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러시아는 전쟁에 대한 제재로 인해서 러시아에서 생산하고 있는 에너지를 구입할 수가 없게 됐고, 우크라이나에서 생산하게 되는 원자재를 어, 채취를 하기, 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전쟁 상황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에, 모든, 거의 모든, 거의 모든, 어, 서비스와 재화를, 제품을 생산하게 될 때 필요한 원자재가 있어요. 서비스는 이- 대부분이 인건비겠지만, 어, 서비스를 하는 그런 도구를 만드는 것도 원자재고, 그리고 뭐 전기에 대한 것도 에너지고, 난방도 에너지고, 자동차도 에너지고, 모든 이동하고 힘을 쓰는 곳에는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에너지 자원과 어, 광물 자원이 생, 그러니까 공급에 의한 어, 타격을 받게 된 거죠. 외부 사정에 의해서 타격을 받긴 했지만 어쨌든 공급이 부족해지는 상황이 되었고, 이러한 에너지를 수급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주고 제품을 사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안 그래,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와중에 어, 천연가스와 곡물들, 밀, 옥수수 이런 것들이 어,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먹거리는 꼭 필요한 거잖아요. 조금씩 먹어도. 어, 근데 어, 공급에 의한 가격 상승이 있는 상황은 좀 우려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게 공급에 의한 어, 물가 상승과 지금 이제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제품 가격과 인건비가 많이 상승했는데, 이렇게 해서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되면 어, 서민들의 그런 삶이 어려운 환경이 되고 있어요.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니면 외교적으로 많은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렇단 얘기는 어, 국가의 경쟁력, 기업의 경쟁력이 나타나는 거죠. 여기서 결국에는 힘이 센 사람들, 힘이 센 기업들, 특허를 갖고 있는 기업들, 뭔가 남들과는 다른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무언가, 그런 기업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누구나 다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는 거죠. 어, 수영장에 물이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너무 빨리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대비하지도 못하게. 음, 누가, 누가 빨개 벗고 수영을 했는지 어, 점차 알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투자를 할 때 훨씬 더 조심히 해야 되죠. 예. 어, 저는 투자를 할 때 항상 전체적으로 다 갖고 있어 보자. 어떤 게 상승하는지 모르니까 모든 것에 투자하자. 그래서 곡물도 투자하고 원자재, 에너지, 뭐 인버스에도 투자를 하고 각 국가별로도 이티에프에 다 투자를 하고, 그래서 러시아 이티에프도 알게 되고 러시아 이티에프를 매수하게 되었는데, 어, 러시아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가 돼서 뭐 빵원이 되었다고 치고, 예, 아직 뭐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된 건 아니지만 거래를 못하게 됐으니까 뭐 없는 돈이 돼버린 거죠. 어, 그렇게 되었다 쳐도, 어, 광물과, 어, 에너지 관련된 이티에프에서 상승을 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손실 부분을 이제 상충을 했어요. 음, 그렇게만, 어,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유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어, 에너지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경제가 많이 어렵게 되거든요. 경제가 어렵게 되었기 때문에, 어, 국가에서는 국가 비축유를 이제 풀고 대책을 하게 됩니다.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어, 우리나라만 해도, 어, 기름값이 막 지금 경유가 막 천육백 원, 뭐 휘발유가 막 천팔백 원 막 이렇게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차 타고 어디 움직이기 너무 힘들다. 그렇게 되면 배송하시는 분들도 화물 이런 거 하시는 분들에 대한 부담도 엄청 많이 커질 거 아니에요. 아무리 나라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해도. 그렇게 되면 화물비가 상승하게 될 테고, 그러면 제품을 만들어서 운반하는 운반비가 상승하게 됐으면 그건 온전히 또 소비자에게 또 전가가 되잖아요. 이렇게 비용들이 또 연달아서 어, 상승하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렇게 되면 물가가 오르게 되고, 막상 필요한 물건들을 다 제대로 소비자에게 다 수급을 못하면 매출이 오히려 줄어들게 되고, 우리가 만약에 그런 물건들을 쓰지 않으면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물가가 올라가면은 소비자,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기업들은 장사를 못하게 되고, 하여튼 이런, 이런 악재는 악재는 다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안에서 우리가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를 하게 될 수 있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그걸 찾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식품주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에너지주, 식품주. 근데 꼭 써야 되니까. 월, 원자재하고 그런 곡물과 관련된 것들이 올라가는 이유가 꼭 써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우리가 게임은 안 하더라도 밥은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 밥을 뭐 빵을 먹던 쌀을 먹던 뭐 밀을 먹던 뭐 어, 밀, 밀이 빵이죠. 예. 그렇지만 어, 그 안에서 써야 된다는 거. 그러면은 유통, 유통은 그 성장하는 성장 속도가 어, 빠를 수가 없어요. 성장이 지금 어느 정도 성숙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계속 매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밥을 먹어야 되니까. 예, 그런 용도에서도 어, 이런 식품주 관련된 것들이 또 앞으로 지금도 방어를 더 잘하고 있죠. 떨어지지 않고 있죠. 이런 위기에 대응하는 어, 그런 주식으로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좀 그 유가를 어, 좀 잡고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어, 오펙이라고 하면 석유 수출 기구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어, 석유를 이제 어, 수출하는 국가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는데, 그게 오펙에서 어, 러시아가 있을 텐데 이게 소, 근데 증산을 좀 하면 어, 기름을 많이 뽑아내면 이제 공급이 더 많아지니까 러시아에서 에너지 그 원유를 생산하던 양만큼 다른 국가에서 원유를 더 많이 생산하면 어, 좋을 텐데 어, 그렇게 많이 공급을 하지 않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펙 입장에서는 러시아 편을 좀 들어주는 이런 그런 거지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어, 국가에서 갖고 있는 비축유를 푼다고 하더라도 어, 원유 생산국에서 생산 자, 자체의 물량을 늘리는 게 참 좋은데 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생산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제가 이 뉴스를 갖고 온 거는 배럴당 백십이 점 구 달러. 그러니까 지금 예상하기로는 거의 한 뭐 백오십 달러 간다는 얘기도 있어요. 이게 유가가. 어, 근데 이제 언제나 그 방향이 한쪽으로 처해졌을 때 그 방향이 더 갈 것이다. 앞으로. 그 방향으로. 어, 유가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이다. 마이너스 사십 불 갔을 때는 마이너스로 갈 것이다. 플러스로 갈 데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어, 플러스로 백 달러로 넘어간 시점에서는 뭐 백오십 달러도 갈 거다. 나중에 되면 뭐 이백 달러도 갈 거다. 이런 얘기 하게 될 텐데, 어, 실제적으로 그렇게 가느냐 안 가느냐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이런 뉴스에만 믿고 투자하지 마시고, 저는 오히려 이렇게 허황되게 무슨 뭐 백오십 달러, 백오십 달러가 될 거다 이런 얘기 나올 때 오히려가 이제 꼭지가 되지 않았냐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 러시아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핵은, 핵은 진짜 건들면 안 되는데 뭐, 뭐 내가 죽을, 내가 죽을 상황이 아닌 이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쓰려면 우크라이나가 써야지, 핵을 만약에 쓴다 그러면. 근데 왜 러시아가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 쓸데없이 원전에다가 폭격을 해가지고 화재를 일으키고 원전을 왜 공격을 하냐 이거야. 예. 짜, 뭐야, 겁나게. 예? 자포리자 원전, 이거 자포리자 원전 자체는 어, 유럽에서 가장 큰 원전이라고 하고요. 스물다섯 개의 원전 중에, 유럽 안에 있는 스물다섯 개의 원전 중에 여섯 개의 원전, 우크라이나 안에, 안에 열다섯 개의 원전이 있는데 그거에 여섯 개의 원전이 자포리자 원전에 있다고 하고요. 여기가 만약에, 어, 폭발을 하게 되면 체르노빌 참사의 열 배 규모의, 어, 영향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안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건들지 마라 이거예요. 이건. 네, 러시아가, 어, 자포리자 원전을 공격했다라는 얘기가 듣고 나서 엄청 더 많이 주가가 떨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엄청 진짜 찐으로 두려워한다는 거죠.
저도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어, 문제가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지만 어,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 러시아가 그래도 핵을 쓰진 않지 않아야죠. 이게 핵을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게 쓰면 안 되는데 쓰고 난리야 이게. 러시아군의 폭격으로 우크라이나 최대 원자력 발전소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다행히 지금까지 얘기로는 방사능 누출이 실제적으로 뭐 나타나진 않았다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는 이제 이때 기사로서는 되게 깜짝 놀랐는데 이게 기사가 언제 거냐면 이제 뭐야 삼월 사일 거죠. 어, 금요일 거네요. 예. 지금까지 뭐, 뭐 방사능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리진 않으니까 예, 이 정도로 만족을 하도록 하고, 뭐 핵은 건들면 안 됐으면 좋겠는데. 예.